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영어로 팜 선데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실 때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땅에 깔기도 하고 들고 흔들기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붙여진 이름입니다. 자, 그런데 이때 사람들이 뭐라고 외쳤냐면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이렇게 외쳤다고요. 호산나는 뭐냐면 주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런 의미고요. 다윗의 자손은 뭐냐면 다윗 왕가, 이 다윗 왕의 후손이라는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종려나무를 외치면서 들고 외치면서 뭘 기대를 했냐 하면 다윗 왕의 자손인 예수님, 당신이 우리 왕이 돼서 우리를 구원해 달라고 외친 거예요. 이 종려나무는요, 아름다움, 승리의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그 종려나무를 흔들면서 다윗 왕의 후손이 되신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 되셔서 우리를 이 지참한 상황에서 우리를 구원해 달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상황이 참 묘하게 됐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들어오는데 뭘 타고 들어와 버렸어요? 나귀를 타고 들어와 버린 거죠. 어떻게 보면 퍼포먼스를 해버린 거예요. 오병이어 기적이 일어나고 난 뒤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항상 뭐냐면 예수님을 왕으로 삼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어디 계신지 모르니까 찾으러 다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늘 명절이 되면 예수님이 예루살렘 오실까 안 오실까 이걸 막 궁금해했어요. 자, 그런데 유월절 모든 사람들이 다 모이는 그 예루살렘으로 예수님이 뭐 타고 들어오셨어요? 나귀를 타고 들어와 버리니까 이거 예수님이 좀 부추긴 면도 있는 거죠. 물론 예수님이 부추기려고 그런 건 아닌데 이 상황 자체가 참 묘하게 흘러가 버린 거예요. 자, 그런데 예수님의 다음 행보가 사람들의 마음을 더 흥분시켜 버렸습니다. 자, 예루살렘을 입성하고 난 뒤 어디로 가셨어요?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서 장사하는 사람들 다 몰아내고 성전을 청결하게 하시잖아요. 여러분, 혁명가들이 제일 먼저 했던 게 이거거든요. 성전을 청결하게 하고, 마카비 혁명 때도 성전을 청결하게 하면서 독립운동이 일어나는 거예요. 게다가 그 성전에서 눈먼 사람과 다리 저는 사람을 기적적으로 고쳐버렸습니다. 이게 놀라운 일이 일어난 거죠. 그러니까 그때도 사람들이 그 장면을 보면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 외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예루살렘 전체 분위기가 뭐냐면 예수님을 왕으로 추대해서 이제 우리의 구원자가 되게 하고 이제 얼마 지나지 않으면 우리는 독립할 수 있을 거다, 이런 분위기가 꽉 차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런 사람들의 기대와는 다르게 예수님은 자신의 시간표대로 움직인 거예요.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대로 움직인 게 아니라 예수님은 그냥 자기의 시간표대로 움직였는데 사람들이 그렇게 오해를 한 거죠. 자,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오신 이유는 뭐냐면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오신 겁니다. 유월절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 온 인류의 죄를 대신 지기 위해서 예수님은 유월절 양이 되기 위해서 그 유월절에 오신 거예요. 자, 유월절은 유대 종교력으로 니산월 14일입니다. 이게 유월절이에요. 그런데 예루살렘에 예수님이 입성하신 날이 니산월 10일입니다. 14일이 이 유월절인데 10일 날 입성을 하신 거예요. 왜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10일에 입성하셨냐는 거예요. 하루 전에 올 수도 있고 이틀 전에 올 수도 있고 3일 전에 올 수도 있는데 왜 4일 전 10일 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냐? 그건 의미가 있어요. 출애굽기 12장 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잡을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자, 유월절 어린 양은 니산월 14일에 잡는데 언제부터 준비를 해요? 10일 날 따로 떼놔라는 거예요. 그리고 기다렸다가 14일 날 잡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왜 10일 날 들어오셨겠어요? 어린 양으로 준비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10일 날 입성을 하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내가 유월절 식사를 너희들과 하기를 내가 간절히 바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누가복음 22장 14절 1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때가 이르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자, 유월절 식사는 출애굽 때 했잖아요. 출애굽 때 양을 잡아서 피는 문 좌우 설조와 인방에 바르고 옆 기둥과 위 기둥에 이렇게 바르고 고기는 구워서 먹었습니다. 이게 유월절 식사예요. 이때 양피를 바른 집은 죽음의 사자가 넘어갔습니다. 이걸 재현하는 게 유월절 식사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 유월절 식사는 너무너무 중요한 거죠. 예수님은 이 유월절 식사를 하면서 특별히 관심을 가지고 챙긴 사람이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보다 이 사람, 한 사람에게 특별히 관심을 가지고 챙겼습니다. 이 누구냐면 가룟 유다예요. 가룟 유다.
자, 예수님이 챙기시는 모습이 본문에 나오거든요. 첫 번째는 뭐냐면 만찬 자리를 배치를 할 때 이미 신경을 쓰기 시작합니다. 보통 이제 테이블, 이제 유대인들의 식자는 일자 테이블이고 로마식은 디귿자인데 정확하게 어떤 식으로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주로 이제 유대인들을 식으로 했다고 보는데, 그러면 이 가운데 자리는 주빈 자리입니다. 주인공 자리가 가운데 늘 주인공이잖아요. 그리고 자기가 가장 사랑하고 아끼는 사람은 어디에 두냐면 왼편에 둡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 식사를 왼쪽으로 비스듬히 기울어서 이렇게 식사를 하거든요. 그러면 이 주빈의 이 머리가 어디로 가냐면 왼손에 있는 사람의 가슴 쪽으로 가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 식사를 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좋은 자리가 어디예요? 이 오른편 자리입니다. 근데 이 오른편 자리는 이미 한 사람이 차지했어요. 누구예요? 요한이 차지했어요. 예수님이 앉힌 건지 자기가 와서 앉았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이미 차지해버렸어요. 자, 나머지 이 가장 사랑하는 자를 앉히는 이 왼쪽 자리, 이거 누구 자리죠? 누구 자리예요? 베드로가 생각할 땐 내 자리예요. <laughs> 이건 100% 내 자리예요. 이건 100% 내 자리인데, 근데 예수님이 그 베드로를 밀어내고 가룟 유다를 거기에 앉혔어요. 이 얼마나 가룟 유다를 관심을 가지고 챙겼다는 이야기예요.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유월절 식사에, 가장 중요한 자리에, 가장 중요한 베드로를 몰아내고 그 자리에 가룟 유다를 앉힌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가룟 유다, 이 베드로가 좀 이렇게 티를 냅니다. 그건 오늘 이야기 안 할 거고요. 자, 두 번째 행동은 뭐냐면 식사가 시작되자마자 예수님은 충격적인 한마디를 던집니다. 그게 21절이에요. 21절 한번 볼까요? 시작. 그들이 먹을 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시니. 아니, 예수님 정말 눈치도 없어요. 밥을 좀 먹고 하시지. 밥 먹는데 이 이야기 하니까 다 체할 것 같아요. 분위기가 지금 싸해진 거죠. 그래서 제자들이 막 앞다투어서 이야기합니다. 나는 아니지요. 제자들이 다 자기 결백을 지금 막 밝히고 있는 거예요. 왜 밝히겠어요? 예수님 왕이 되면 한 자리 해야 되는데 지키면 한 자리 못하니까 지금 이제 막 밝히는, 나는 아닙니다. 계속 이제 밝히는 거예요. 막. 예수님은 왜 이 만찬을 하자 그래 놓고 만찬을 다 망쳐버릴 분, 이 말을 왜 던지냐는 거예요. 여러분, 제일 나쁜 사람이 있는지 아세요? 밥 먹자 그래 놓고 밥 먹는데 <laughs> 안 좋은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그 제일 나빠요. 예. 여러분, 안 좋은 이야기를 할 때는 밥 먹자 그러지 마세요. 이건 예의가 아니에요, 예의가. 예.
여러분 보세요. 가룟 유다가 배신할 걸 이미 예수님 알고 계셨어요. 근데 왜 이 질문을 밥 먹을 때 던질까요? 가룟 유다를 공개적으로 욕보이려고요? 사람들 다 있는 데서? 예수님이 그 이야기한 이유를 설명합니다. 24절에 보면 같이 한번 볼까요? 시작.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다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지금 예수님 가룟 유다에게 뭐 하냐면 마지막 기회를 주고 있는 거예요. 이 마지막 밤이잖아요. 마지막 기회를 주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가룟 유다가 배신할 걸 아는데 예수님이 가룟 유다를 이름을 밝혀요, 안 밝혀요? 안 밝히잖아요. 안 밝히고 누군가 나를 팔 거다. 뭐예요? 그 마음 고쳐먹고 다시 회복하라는 이야기예요. 제가 초등학교 때요, 2학년 담임 선생님 계셨습니다. 이 초등학교 때 가난하고 뭐 이런 게 없으니까 학교 가면 정말 아이들이 가지고 싶은 게 많아요. 어디에 있냐면 과학실에. 돋보기도 있죠. 현미경도 있죠. 자석도 있죠. 너무 많아요. 그래서 과학실 이 시간이 끝나고 나면 하나씩 없어져요. <laughs> 없어지면 이 선생님은 어떻게 했냐면 종례 시간에 다 했고 눈 감으래요. 다 눈 감으래요. 그리고 자석 가져간 사람 손 들으래요. <laughs> 다 감으라 그러고, 그러고는 내일까지 가져다 놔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 선생님 마음이 뭐예요? 창피를 주고 싶지 않는 거예요. 어린애들이 훔쳐갔는데 분명한데 창피를 주고 싶지 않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배려예요. 근데 하나는 몰랐어요. 아이들이 눈 감으라고 다 눈 감나요? <laughs> 다 보고 있지. <laughs> 그걸 몰랐던 거예요. 하여튼 그 마음으로 눈 감아라 그러고 아무도 모르게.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뻔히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가룟 유다에게 지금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가룟 유다는 예수님이 주시는 마지막 기회를 스스로 날려버린 거예요. 25절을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내가 말하였도다 하시니라. 가룟 유다는 뭐예요? 나는 아니지요. 이러고는 자기의 속내를 감춰버렸어요. 드러낼 필요는 없지만 돌이킬 수 있는데 나는 아니죠 이러면서 발뺌을 해버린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하신 이 유월절 만찬은요, 그냥 유월절이 아니고 일반 유월절이 아니고 자기를 다 내어주는 자리예요. 26절을 보면요, 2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 먹어라, 이것은 내 몸이라 하시고. 예수님 떡 주시면서 뭐라 그래요? 내 몸이라는 거예요. 내 몸을 주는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죠. 27절과 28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포도주 주시면서 뭐라 그래요? 이게 내 피다 이러면서. 그러니까 예수님 뭐예요? 몸도 주시고 피도 주시고 다 주시는 자리가 이 예수님의 이 마지막 만찬 자리예요. 출애굽 당시 유월절 양은 피를 흘렸고 죽임을 당했고 요리가 되어서 사람들의 식구들의 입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죽음에서 건졌잖아요. 예수님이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셔서 피를 흘리고 자기의 몸과 살을 다 찢으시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십니다. 그 피와 그 살과 그 죽음을 통해서 부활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 얻고 생명 얻는 거예요. 예수님 마지막 유월절 만찬은 자기를 아낌없이 내주는 자리입니다. 근데 예수님의 마음은 이 가룟 유다가 이 유월절 만찬에 함께 참여하기를 바랬던 거예요. 이 가장 중요한 자기를 다 내어주는 자리에 그 가룟 유다도 함께 있기를 바랬던 게 이게 하나 예수님 마음이에요. 그런데 결국 가룟 유다는 그 자리에 함께하지를 못해요. 요한복음 13장 1절 한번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리라. 예수님의 마음에는 가룟 유다까지도 끝까지 사랑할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리도 배치를 하고 이렇게 익명으로 이야기도 하고 계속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가룟 유다는 예수님이 내미시는 손길을 뿌리치고 그 자리를 박차고 나가버렸어요. 식사가 시작될 때는 가룟 유다가 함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하시는 이 성만찬을 시작할 때는 가룟 유다가 나간 이후예요. 식사를 시작할 때는 있었는데 성만찬을 할 때는 나가버렸습니다. 자, 요한복음 13장 30절 31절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르라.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자, 그가 나간 후에 이걸 강조해요. 나간 후에 성만찬이 이루어졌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알기로는 성만찬 할 때 포도주를 한 번 부었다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이때 유월절 만찬 때는 유대인들은 이 유월절 식사를 위해서 총 4번 포도주를 부었습니다.
출애굽기 6장 6절 7절 한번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 하나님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유대인들이 네 번의 잔을 나누는 건 뭐냐면 출애굽 때 하나님의 구원하심의 그걸 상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각 잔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방식을 보여준 거예요. 너희를 빼내며 너희를 건지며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 삼고, 이렇게 네 번의 잔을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유월절 식사 첫 번째 잔을 붓고는 축복하는 것으로 시작을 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손을 다 씻고 식초나 소금물에 담근 이 야채, 샐러리 또는 야채를 나누어서 먹게 합니다. 이걸 말하자면 전채 요리죠. 에피타이저예요. 이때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십니다. 두 번째 잔을 따르고 나서는 대화를 해요. 아들이 아버지에게 네 가지 질문을 합니다. 주로 그 집에서 가장 어린 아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질문을 해요. 뭔 질문을 하냐면 이런 질문을 해요. 왜 오늘 밤은 다른 날 밤과 달라요? 두 번째 질문. 다른 날 밤에는 아무 빵이나 먹어도 되는데 오늘 밤에는 왜 누룩 없는 빵만 먹어야 해요? 세 번째 질문. 다른 날 밤에는 나물을 물에 한 번도 담그지 않아도 되는데 오늘 밤에는 왜 반드시 두 번씩 담가야 해요? 네 번째 질문. 다른 날 밤에는 앉아서 먹든 기대어 누워서 먹든 상관이 없는데 왜 오늘 밤에는 반드시 기대고 누워서 먹어야 해요? 이렇게 질문을 던지면 아버지는 이 질문에 대해서 자녀들에게 설명을 해줍니다. 무슨 설명을 해주냐면 출애굽 때 있었던 이야기를 생생하게 설명을 해줘요. 그게 복음이잖아요. 생생하게 설명. 하나님이 어떻게 구원을 얻게 됐고, 우리가 어떻게 죄를 짓고 어떻게 노예가 됐고 그 노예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방됐는지를 생생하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이때 누룩 없는 빵과 쓴나물과 양고기를 먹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잔을 부어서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마십니다. 이 세 번째 잔을 예수님이 성찬식 포도주로 사용을 하신 거예요. 그런데 가룟 유다는 이 세 번째 잔을 부을 때 그 자리에 이미 박차고 나가버린 거예요.
예수님이 왜 식사 초기에 너희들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고 한 게 이해가 되십니까? 가룟 유다가 자기의 마음을 돌리고 이 축복의 자리에 함께 있기를 원했던 거예요. 아니 그러면 예수님 말 안 했으면 끝까지 있을 거 아니냐? 여러분, 죄를 품고 어떻게 이 만찬에 참여를 해요? 이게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준 거예요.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거예요. 그런데 가룟 유다는 예수님이 내미시는 손을 거절하고 나가버렸습니다. 끝내 돌이키지 않고 회개하지 않았다라는 이야기. 여러분, 가룟 유다는요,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예수님의 팔 운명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팔았다. 여러분, 하나님이 지으신 인간 중에, 사람 중에 이런 운명으로 하나님이 만드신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저주받을 운명으로 만드신 분은 한 명도 없어요. 그럼 가룟 유다가 안 팔면 어떻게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냐? 그건 하나님의 역사예요. 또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은 얼마든지 역사하실 수 있습니다. 또는 가룟 유다가 사랑받지 못해서 차별받아서 이런 결정을 내렸다. 예수님이 가룟 유다를 사랑 안 해줬습니까? 사랑해 주시잖아요. 가룟 유다만 갈릴리 출신이 아니고 유다 지역 출신이라서 좀 왕따 당했다. 아니에요. 정말 중요한 역할들을 하나님이 다, 예수님이 다 맡겼어요. 근데 예수님이 가룟 유다를 향해서 모든 사랑을 다 부어줬어요. 그런데 이 가룟 유다가 스스로 거부해버린 거예요. 자, 그때 가룟 유다의 모습을 이렇게 묘사를 해요. 요한복음 13장 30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러라. 이 밤은 시간적으로도 밤인데 유다의 영적인 상태를 보여주는 겁니다. 깜깜한 상태. 자, 이 상태가 뭐냐면 요한복음 13장 2절이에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 팔 생각을 넣었더라. 마귀가 예수님을 팔아야 된다는 그 생각 속에 잡혀 있는 거예요. 이게 영적으로 깜깜한 상태. 그래서 가룟 유다는 예수님이 내미시는 이 사랑의 손길을 거절하고 자기 욕심을 따라서 마귀와 손잡고 그 일을 한 거예요. 이게 영적으로 깜깜한 상태. 여러분, 신앙은요, 결단입니다. 어쩔 수 없는 게 아니라 결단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신앙은 결단입니다. 하나님이 아벨을 죽이려고 하는 이 마음을 먹은 가인에게 뭐라고 이야기를 해요? 죄가 너를 원하지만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너 죄가 너를 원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 이렇게 안 하잖아요.
이 가룟 유다에게 마귀가 예수 팔 생각을 넣었으니까 어쩔 수 없다, 이게 아니잖아요. 넣었지만 뭐예요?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이게 하나님 마음이에요. 선택권이 누구에게 있다는 거예요? 가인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가룟 유다에게도 선택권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사랑의 손을 내밀 때, 기회를 주실 때 선택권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마귀가 가룟 유다에게 예수 팔 생각을 넣어줬지만 그 생각은 누구의 몫이라고요? 그 판단은 유다의 몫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구원할 수는 없어요. 하나님을 스스로 만날 수는 없어요. 죄를 스스로 이길 수는 없어요. 사단을 우리 힘으로 이길 수는 없어요. 그런데 구원 얻도록, 죄를 이기도록 요청하는 건 우리의 몫입니다. 요청까지 못하는 게 아니에요. 타락해서, 전적으로 타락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아니에요. 그건 하나님을 우리가 스스로 찾지를 못하는 거, 죄를 스스로 이길 수 없는 거예요. 스스로 구원 얻을 수 없는 거지 요청할 수 없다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믿음의 고백은 우리의 몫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공생애를 사실 때에 병자들이 나와서 다 외친 게 뭐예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님 알아서 다 찾아가고 외칠 이 능력이 없으니까 다 찾아가서 해주시는 아니잖아요. 예수님 소식을 듣고 찾아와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십시오. 제가 죽게 됐습니다. 나를 불쌍히 여기십시오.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고 이야기해요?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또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게 뭐예요? 요청을 했다는 거예요. 요청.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로 살아가면서 가만히 있었어요? 살려달라고 소리쳤잖아요. 부르짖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르짖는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모세를 보내시잖아요. 그 요청하는 건 누구의 몫이냐면 우리의 몫이라는 거예요. 지금도 하나님은 십자가를 통해서 세상의 수많은 교회들을 통해서 수많은 복음 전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사랑의 손길을 내밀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부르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가룟 유다를 그렇게까지 사랑하셨던 예수님이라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겠냐고요. 자기를 배신하고 죽일 듯이 달려드는, 배신하고 팔, 그걸 다 알면서도 예수님은 뭐예요? 그 가룟 유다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이라면, 사랑하셨던 예수님이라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시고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겠냐라는 거예요. 그런데 좀 일주일 못 살았다고 예수님께 못 나가요? 죄를 좀 지었다고 예수님께 못 나가요? 예수님은 나를 싫어하실 거야? 예수님 마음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언제든지 뭐예요? 나오라는 거예요. 언제든지. 그게 예수님이 우리를 향해서 내미시는 손이고 예수님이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시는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말씀하실 때에 언제든지 예수님의 손을 붙잡는 역사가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거절해요. 그래서 영적 암흑 속에 그대로 머물러 있는 거예요. 영적인 문제 속에 그대로 머물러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손을 내밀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미시는 그 손을 잡지 않으니까 그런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영혼의 문제, 삶의 문제, 인생의 문제, 죄의 문제 다 해결하셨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단을 이긴 증거로 부활하시고 죽음을 이긴 증거로 부활하셔서 그 모든 문제를, 우리에게 당할 모든 아픔과 고통과 문제들을 다 해결하셨습니다. 다 이루었다고 하셨습니다. 근데 단 하나 뭐 하라고요? 내게 나오라는 거예요. 예수 이름 부르라는 거예요. 그 손 내밀을 때 잡으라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어떤 모습이 있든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어떤 처지에 있든지 예수님이 내미시는 그 손을 잡고 예수 이름 부르고 승리하는 축복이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소원이 하나 있네, 주님 오실 그날까지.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 우리의 고백으로 찬양 드리겠습니다. 우리에게 소원이 하나 있네.
우리에겐 소원이 하나 있네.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 가슴에 새긴 주의 십자가 사랑, 나의 교회를 사랑케 하네.
주의 교회를 향한 우리의 마음,
주의 교회를 향한 우리 마음, 희생과 포기와 가난과 고난, 하물며 죽음조차 우릴 막을 수 없네. 우리 교회는 이 땅에 희망,
교회를 교회되게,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 예배되게, 우릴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릴 사용하소서.
우리에겐 소원이 하나 있네.
우리에겐 소원이 하나 있네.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 가슴에 새긴 주님의 십자가 사랑,
가슴에 새긴 주의 십자가 사랑, 나의 교회를 사랑케 하네. 주의 교회를 향한 우리 마음, 희생과 포기와 가난과 고난, 하물며 죽음조차 우릴 막을 수 없네. 우리 교회는 이 땅에 희망,
교회를 교회되게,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 예배되게, 우릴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릴 사용하소서.
성령 안에 예배하리라.
성령 안에 예배하리라. 자유의 마음으로 사랑으로 사역하리라. 교회는 생명이니
교회를 교회되게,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 예배되게, 우릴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릴
교회를 교회되게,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 예배되게, 우릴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릴 사용하소서.